바쁜 일상에 쉼표를 찍을 수 있는 서울시 마포구의 한 공원. 그런데 조용한 평화를 깨고 어디선가 고성이 울려 퍼집니다.
원전 금지!
경찰이 두 번 왔어. 어제도 오고 오늘도 오고.
아니, 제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저기저기 막 왔다 갔다 시끄러워.
아, 왜 와서 동네 시끄럽게 해. 아.
주민들을 고통에 몰아넣은 인물은 젊은 남성입니다.
벌써부터 후쿠시마 사태를 잊어버린 거냐?
이런 고성이 터져나오는 곳은 대학가 근처 공원인데요. 이곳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폭언을 하는 일명 원전맨을 만나보았습니다.
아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아,
혹시 여기서 왜 이러시는 건가요?
아 지금 방송국이에요?
네.
아, 지금 일본의 후쿠시마 터진 게 지금 마흔일곱 개 중에 하나 터진 거거든요. 근데 마흔일곱 개 중에 하나 터진 거면 우리나라에 스물한 개가 있어요. 사십칠분의 일 곱하기 이십일을 해봐요. 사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한국에서 원전 터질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가 넘는다고요. 그리고 방사선이 얼마나 위험한 물질인지 알아요? 방사선은 맞으면 몸에 구멍이 뚫려요. 몸에 구멍이 뚫려가지고 조금만 총에 맞은 거랑 다름이 없다고요.
근데 주민들이 너무 시끄럽다고.
아니, 주민들이 시끄러운 게 무슨 상관이에요. 내가 지금 옳은 일을 하는 거잖아요.
원전맨. 공원에서 고성을 지르는 민폐남은 자신의 행동이 사람들을 위한 대한민국의 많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그의 주장이 맞는지 궁금한 이야기 더블유 제작진은 전문가를 만나보았습니다.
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그 일단 후쿠시마 사고랑 우리나라 상황이 다른 것을 이해하려면은 원자로의 가동 방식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 후쿠시마의 원전은 이제 비등경수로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 그 우리나라의 원전은 지금 가압경수로 방식을 채택하고 있거든요. 둘을 쉽게 비교하면은 가압경수로는 중탕에 가깝고 비등경수로는 직가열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 압력이 높아지면은 끓는 점도 이제 백 도보다 높아지는 거 아시죠? 그 가압경수로는 노심에서 가열된 물이 증기 발생기를 거쳐서 증기 발생기에 물을 끓여서 이게 수증기가 터빈을 돌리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지금 후쿠시마 원전의 그 비등경수로 방식을 보면은 노심의 냉각수가 그대로 터빈에 물을 돌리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직가열인 거죠. 한수원이 사용하는 이러한 방식은 원자로랑 증기 발생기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방사성 물질 유출 가능성이 거의 없고요. 만약 전력 공급이 중단되더라도 여기서쯤에서 자연 대류를 통해서 노심 온도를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 후쿠시마 원전이 비상발전기 중단으로 인해 냉각수 수위 하락, 그리고 노출된 연료봉으로 인해 수소 생성과 수소 폭발로 이루어진 재해라고 생각하면은 비교적으로 한국의 원전은 안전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분이 방사선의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방사선이라는 거는 자연에도 존재하는 현상이거든요. 아마 여러분들 들어보시지 못하셨겠지만 바나나에도 방사성 물질이 존재해요. 바나나에 들어있는 칼륨 사십 동위원소가 방사성 붕괴를 일으키며 방사선을 내품죠. 물론 이는 자연에서 노출되는 방사선에 비해 굉장히 미미한 양이지만 이분이 말하는 방사선은 조금만 맞아도 죽는다라는 주장은 굉장히 틀린 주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원전의 사고 확률을 계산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원전의 안정성은 국가별 정책이나 기술 수준, 관리 체계에 따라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단순히 전 세계를 평균화하는 것은 커다란 오류를 초래할 수 있어요. 실제로 원전 사고 확률을 계산하고 싶다면 국가별 기술력이나 관리 체계 등을 반영한 세분화된 분석이 필요하다고 전 생각해요.
전문가는 원전맨의 주장이 아예 틀린 말이라고 말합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 뭐 그냥 그런 대로 있었습니다.
저희가 저희 전문가를 만나보고 왔거든요. 원전 전문가를.
아, 네.
혹시 어떻게 얘기하실 것 같아요?
아이, 뭐 제 말에 따르겠죠. 그 사람도 전문가면.
저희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우리는 원전맨에게 이러한 전문가의 반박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이거 큰일 날 사람이네. 지금 뭐 이런 거 가져오고 지금 나한테 보여주러 온 거예요, 지금?
네, 전문가예요.
아니, 전문가는 무슨 전문가 어디서 이상한 허접 쓰레기 가져가지고 지금 나한테 뭐라 하는 거네.
공부를 하신 분인데.
에, 지금 뭐, 뭔 소리예요? 지금 나랑 싸우려고 지금 이렇게 온 거예요? 지금 나? 아이, 진짜.
원전맨은 그 길로 충격의 여파인지는 모르겠으나 한동안 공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원전맨의 오랜 시간 계속된 일 인 시위는 일단락되며 공원은 다시 평화를 찾았습니다.